안녕하십니까. 도경 김문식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사주의 조화를 맞추는 방법과 중화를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화를 맞추려면 계절에 맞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가령 자축월령에 계수가 용신이죠. 그리고 병화가 있다고 했을 때 금생수가 있는 사람이, 여기에 계수병화가 있고 금생수가 있는 사람이 언제쯤 중화가 맞겠는가 물어본다면은 여름이라는 시간이 와야 맞는 거예요. 중화가 맞아지는 거예요. 가령 자축월령은 계수병화만 있으면 조화는 맞지만 금생수라고 하는 것은 목이 화에 의해서 점점 자라나서 나이가 들면은 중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축월령인데 병화가 많은 사람이 있죠. 그러면 이 사람은 자축월령에서 사오월령처럼 행동을 하게 돼요. 중학생이 중국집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일찍 나이트클럽을 다닌다거나 어른 흉내를 내는 거죠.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게 돼요. 그러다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이 중화가 맞을 때쯤 되면은 지치게 되죠. 그래서 자기가 지쳐서 하지 못하니까 이것을 복이 없다라고 말을 해요. 이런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알고 가르쳐야 되는데 이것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균형을 맞춘다라고 말을 하면 돼요. 균형. 중화라고 하는 것은 균형을 맞춘다. 그러니까 춘하추동 계절별로 나타나는 변화를 꼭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계수와 정화는 항상 병화와 임수에 맞추어서 준비를 해야 되니, 정화는 목생화가 필요하고 계수는 금생수가 필요한데, 이거는 나중에 중화를 맞추기 위함이에요. 이것이 온도에 맞춘 습도의 변화죠. 하늘에서 차가운 기운인 임수와 뜨거운 기운인 병화라고 하는 온도가 내려오니까 우리는 거기에 습도를 맞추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계수가 신금으로 금생수를 하는 것은 단기 계획이라고 하고요. 경금이 계수를 금생수하는 것을 장기 계획이라고 해요. 또 정화가 을목으로 인화, 즉 말해서 목생화를 하면 이것을 단기 계획이라고 하고, 갑목으로 정화를 목생화하면 이건 장기 계획이라고 하죠. 그래서 경금의 금생수는 장기 계획에 들어가니까 항상 성격은 느긋하게 잡고 내일 할 일을 오늘 하지 말자 주의가 돼야 되겠죠. 신금의 금생수는 단기 계획이니까 마음이 급하고 빨리 이루어야 하니까 내일 할 일을 오늘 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수와 정화가 병화와 임수에 맞추지 않고 금생수나 목생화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병화도 없는데 가령 경금으로 계수를 금생수하면 이거는 쓸 일도 없는데 장기적인 준비를 하는 것과 같으니까 헛일을 한다고 해요. 쓸데없는 짓을 하는 것과 같아요. 쓸데없는 것을 배우는 것이니까 학원을 30년 다닌다. 그런데 쓰지는 않는다. 이런 장기계획, 단기계획을 무산될 계획이라고 하는데, 임수병화가 없이 금생수 목생화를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픽션가라고도 하는데 상상력만 있지 현실로 드러나지 않는 거죠. 밥을 굶기는 사람은 병화와 임수가 많은데 금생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마치 일은 많은데 하지 않는 것과 같아요. 임수가 많은데 목생화를 하지 않는 사람은 손님이 와도 물건을 팔지 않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조화가 맞았느냐 중화가 맞았느냐, 조화를 보고 중화를 보고 그 심정은, 그 심상은 조후로 보는 거예요. 조화는 잘 맞았는데 중화가 맞지 않는 사람을 조기퇴직자 팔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조화를 맞춰가면 중화가 되는 거죠. 이거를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면 시대에 맞추는 것이니까 조후부터 보지 말고 조화가 맞는지 안 맞는지부터 먼저 봐야 돼요.
가령 계갑 하면, 계갑병 하면은 이건 조화가 맞는 거예요. 그렇죠? 조화가 맞았어요. 그러면 여기에 중화를 맞추려면 경금이 있어야 중화가 맞아요. 그래야 나중에 결실까지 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경금이 아니고 신금이라면은 단기계획이라고 하고, 경금은 장기계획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갑목이 성장에 필요한 것은 신금이에요. 신금. 갑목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건 신금인데, 병화가 있으니까 을목까지 당연히 가야 되겠죠. 을목까지 가야 되니까 이거는 장기계획이라고 해서 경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화가 맞는 것과 중화가 맞는 것은 다른 거예요. 요거만 있으면 조화가 맞아요. 조화가 맞는데 중화가 맞으려면 금생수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갑목한테 이렇게 금생수는 항상 경금이 필요하다. 갑목이 조화가 맞았다면은 을목으로 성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을목은 또 경금을 낳고, 경금은 신금을 낳고, 신금은 갑목을 낳고, 이렇게 순환하면서 성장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만물이 순환을 하는 거니까 여기에 맞추어서 기지를, 기와 지를 맞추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주에 병화가 있으면 경금의 금생수, 병화가 없으면 신금의 금생수만 있어도 된다. 그러니까 갑목만 있을 때는, 가령 계갑만 있을 때는 신금만 있어도 되지만, 병화가 있으면 이 병화는 을목까지 가려고 하는 목적이 있으니까 신금이 아니라 경금의 금생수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갑을목이 다 있으면 당연히 경금의 금생수가 필요한 거예요. 만약에 계갑병이 아니고 계을병이면 이것도 조화가 잘 맞는 거예요. 조화가 잘 맞는데 을목이니까 당연히 경금으로 중화를 맞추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계수가 있으니까 여기에는 갑목이 있다고 봐도 되죠. 경금은 갑목을 금생수하는 게 아니고 항상 경금은 을목을 금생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금의 금생수는 갑목을 키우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이걸 단기계에, 경금의 금생수는 을목까지 가고자 하니까 이것을 장기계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추절로 가면은, 추절은 경금이죠. 이렇게 정경, 임 이러면은 이거는 이제 조화가 맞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경만 있으면 중화를 맞춰야 되니까 정경만 있으면 을목으로 중화를 맞추면 돼요. 그런데 여기 임수까지 있으면 갑목으로 중화를 맞춰야 돼요. 이 임수는 신금까지 가고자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갑목은 장기계획이 되는 거고 이 을목은 단기계획이 되는 거예요. 춘화절의 계수와 추동절의 정화는 같은 의미죠. 그래서 여기에서 을목이 임수가 있어서 장기계획까지 가려고 하면은 밑에다가 지장간에, 그러니까 지지에 해묘미로 균형을 맞춰야 되고, 여기에서도 신금도 역시 신금만 있으면 쉬 고갈이 되니까 신금도 사유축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신금이 오랫동안 갈 수가 있고, 을목이 을정인 경우는 해묘미가 있어야 을목이 오랫동안 갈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임수가 있고 갑목이 있는 경우는, 갑정할 경우는 밑에 해묘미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도 이제 경금이 금생수를 할 경우에는 사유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구분을 하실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을목밖에 없다 그러면 을정경을 하게 되잖아요. 임수는 없고 을정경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해묘미가 없게 되면 나중에 목이 분되어 화다 해서 화가 왕해지면 목이 분되어 버려요.
그리고 신금도 역시 신계금생수를 하지만 때가 되면은 금이 고갈되어서 빈 우물로 바뀌어버리고 말아요. 이런 거는 이제 신금으로 금생수를 하는데 사유축이 없거나 을목으로 인화 목생을 하는데 해묘미가 없는 경우에는 대개 이제 나이가 30이 넘어가면은 그 부족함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해요. 총명함이 이제 서서히 사그라들고 남들보다가 이제 경쟁력에서 점점 낙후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신금이 축월이다 그러면 신금으로 금생수하는데 나중에 대운에서 이렇게 사가 오거나 유가 와서 대운에서 삼합을 맞춰주면, 혹은 미월인데 을목이 해가 오거나 묘가 와서 대운에서 삼합이 맞춰지면은 또 없는 능력을 후천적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해묘미는 을목으로 정화를 목생화할 때 단기 계획과 장기 계획을 짜는 사람을 의미하는데, 해묘미 삼합이 있으면 장기 계획으로 가고요. 그리고 해묘미가 있으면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려고 하는 그 사람이 마음을 가졌다는 뜻이니까 남녀를 막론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하니까 열심히 하라고 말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병약용신이 이제 갑목과 경금이 되는 거예요. 가령 을목과 신금이 대운에서 경금이나 갑목이 오면 이때는 준비를 하라고 말해야 돼요. 그렇지만 원래 내 사주에 갑목과 경금이 없다면 자기 근본을, 부족함을 채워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외부의 힘을 빌려서 준비하는 거예요. 자기가 없는 근본이, 없는 능력이 운에서 온다고 채워줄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지에서 인묘진이 오거나 신유술로 오는 것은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인묘진이나 신유술은 인화나 수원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화를 맞추고 중화를 맞춰야 되는데, 갑목의 조화는 항상 <clears throat> 갑목은 이 갑목의 조화는 항상 선계 후병이에요. 항상 먼저 계수로 먼저 맞추고 그 이후에 병화로 맞춰야 돼요. 이게 순서예요. 그러니까 이게 선계, 먼저 계갑으로다가 조화를 맞추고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이제 병화 쪽으로 이제 점점 가면서 이제 중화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계갑이니까 신금으로 조화를 맞추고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서 사유축으로 조화를 맞춰야죠. 그래서 갑목에는 신금의 금생수는 사유축이라고 하는 삼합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경금으로 조화를 맞추는 것은, 경금으로 조화를 맞춘다라고 하잖아요. 경금이 여기 있잖아요. 선정, 먼저 정화가 필요하고 후임, 나중에 임수가 필요한데, 여기서 이제 정화가 을목으로 인화를 할 경우는 단기 계획으로는 을정경이면 되지만 임수가 있어서 장기 계획까지 가려면 밑에 해묘미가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죠. 이것이 이제 조화를 맞추는 거예요. 가령 을목이 병화로다가 이렇게 조화를 맞추면 이거는 선병 후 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선이 되고 이게 후가 되죠. 을목의 경우는 그래서 항상 을목은 이 화를 보고 산다고 해서 굴광성이라고 해요. 그리고 갑목은 항상 수를 보고 산다고 해서 굴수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을목은 선병이 있어야 조화가 맞는 거예요. 그리고 가을에 열매를 맺어야죠. 그러니까 경금이 있어야 중화가 맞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경금일 때는 밑에 사유축이라고 하는 삼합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왜 사유축이 필요하냐 하면은 갑목은 미래가 아니고 과거의 기운이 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유축이라고 하는 이제 신금의 근이 필요하지만, 을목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가야 되기 때문에 사유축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사유축이. 그래서 갑목한테 신금은 과거의 기운, 그러니까 겨울의 기운이 온 것이지만, 을목한테 중화를 맞추려면 경금이라고 하는 가을의 기운이 와야 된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경금이 아니라 만약에 밑에 신유술이다. 이것은 이제 시간이 가는 것이지 내 재능이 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금과의 차이는 신유술이라는 시간이 와야 열매가 열리는 것이지 내 재능의 열매가 열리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환경에서 해주는 거예요. 신금의 사유축도 시간이 가야 하지만 이 삼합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 능력이 점점 발전한 것이니까 이 사유축이나 해묘미는 내가 한 거예요. 그리고 천간의 갑목이 계갑을 하는 것도 이것도 내가 한 거예요. 경금이 정경을 했다. 이 정경도 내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천간에서 하는 것은 환경의 조건과는, 지지라고 하는 환경의 조건과는 다른 것이죠. 신금도 먼저 이렇게 신임, 선임, 후, 정 이렇게 1번, 요거는 2번이에요. 먼저 임수가 있고 두 번째 정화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신금한테 임수가 없는데 정화만 있으면 이 신금은 파기가 돼요. 폐기상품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화를 맞추려면 갑목이 있어야 되죠. 그러면 이 신금에 대한 재능의 열매는 갑목이 되는 거예요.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번식에 대한 결실이지만 신금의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응결에 대한 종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번식의 경금이라는 번식이 결실로 바뀌는 것과 신금이라고 하는 응결에서 갑목이라는 종자로 바뀌는 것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신임이라고 하는 시간이 가서 환경이 바뀌어서 이것이 잘 되려면 밑에 인묘진이 필요하죠. 그리고 대운이 인묘진으로 가는 것이 중요해요. 가령 내가 회사를 다니는데 내가 사장이 되려고 한다면 천간에 갑목이 있는 사람한테는 능력과 실적을 내가 열심히 쌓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지만, 지지에 인묘진이라는 시간이 있는 사람한테는 시간이 되면 저절로 된다고 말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저절로 되는 것과 내가 실적을 쌓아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의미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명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인 이 화라고 하는 이것이 참 중요해요. 이렇게 조화와 중화를 맞추는 것이고, <clears throat> 조화에서 중화를 맞추는 이 모양을 이렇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모양을 바로 화라고 해요. 이렇게 조화와 중화라는 화에 대해서 모르고 시작을 하면은 명리학 입문 자체가 안 돼요. 그리고 조화와 중화를 모르고 명리를 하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뭐든지 이렇게 조화와 중화를 반드시 알고 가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축 인묘 월령 사주를 보면은 갑목이 바로 보여야 돼요. 그 사주에 비록 을목이 있고 갑목이 없는 사주도 있잖아요. 자축 인묘월인데 갑목은 없고 을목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갑목을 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자기는 비록 을목에게 맞추어서 세상은 살지만 자기가 사는 삶은 결국은 갑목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을목과 갑목을 둘 다 맞춰야죠. 그리고 자축월령인데 자축월령이면 이렇게 신금이 보여야 되잖아요. 신금이. 그러니까 신금에 맞추는 것은 자축월령에 이렇게 신금에 맞추는 것은 이거는 조화라고 할 수 없어요. 이건 조화라고 하면 안 돼요. 항상 자축월령, 인묘월령은 갑목한테 맞추고 선계후병으로 해야 돼요.
그런데 경금인 경우는 선정후임이죠. 먼저 정화가 있고 두 번째 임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자축 인묘월령인데 병화가 없고 선정후임으로 정화임수가 있다면은 이것은 자축 인묘월령이지만 갑목을 하지 말고 경금을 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희신을 하지 말고, 희신의 삶을 살지 말고 기신의 삶을 살으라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어요. 학교에서 가르치는 정규 과목은 희신이에요. 그런데 내가 학교에서 하는 정규 과목보다는 개인적으로 개인 교습을 통해서 배우는 특별 과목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기신이라고 해요. 나는 연예인이 되고 싶은데 학교에서 이 예능반이 없으니까 어떻게 연예인이 되려면 예능학교로 옮겨야 되겠죠. 아니면 내가 과외로다가 그러한 예능을 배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정규 학교에 다니기 싫으면 그런 대안학교를 가라고 해야 돼요. 이것이 기신을 처리하는 방법이거든요. 기신을 처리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지만 순서는 항상 조화를 먼저 하고 중화를 찾는 거예요. 조화라고 하는 것은 자기 준비가 잘 맞는 것을 말하고, 중화라고 하는 것은 환경에서 발휘하기 위한 준비를 잘 하는 것을 말해요. 정화가 만약에 경금이 없으면, 이 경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목적이 보이지 않죠. 그러면 내가 모르는 것과 목적이 있어도 실천을 하지 않는 것이 달라요. 만약에 하절인데 묘진사오월령에 태어나서 을목이죠. 그때는 을목이 을병하는 중에 묘진사오라면 병화는 있는 거예요. 그런데 경금이 아니라 묘진사오월령에 신금이 있다면 병화라고 하는 활용성 있는 조화를 맞추는 게 아니라 일간인 자기한테 필요한 것이니까 자기한테 필요한 조화를 맞추는 거죠.
환경의 조화를 맞추는 게 아니고 일간의 조화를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원국에 보이지 않더라도 항상 갑을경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의 계절에 맞추어서 있는 거예요. 그 수화에 의해서 목금이 나누어지는 것이니까 목금은 항상 사주에 있는 것이다. 가령 자축 인묘월령에 갑목이 없더라도 내 사주에 갑목이 없지만 그것을 없다고 하면 안 돼요. 갑목이 있는 것이고, 묘진 4, 5월령에 을목이 없어도 을목이 있는 거예요. 오미신유월령은 경금이 있는 것이고 유술해자월령에는 신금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수화에 의해서 목금이 결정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령 신축년은 축을 가지고 왔으니까 자축이죠. 그러면 신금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운에서 신금이 수원으로 들어오면 병화가 있는 사람들은 쓰겠지만 없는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겠죠. 그리고 또 임수가 있는 사람들은 도세가 되겠죠. 그래서 신임으로 쓰면 되겠지만 또 임수가 없으면 신금을 팔아야 되는데 팔지 못했으니까 자신의 가치가 낮아지고 뒤처지겠죠. 이렇게 조화가 맞지 않으면 다시 하지 않고 다시 준비하지 않고 자기를 이렇게 포기해버려요. 자포자기를 해버려요.